안녕하세요. 골드 투자스쿨입니다. 오늘도 제가 투자하고 있는 외환거래 상품 중 XAUUSD 골드 달러에 대한 수익 내역 영상입니다. 오늘도 금 시세를 먼저 알아보고 진입을 해보았는데요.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결정이 임박한 가운데 금값의 상승세가 잠시 멈췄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최근 발표된 경제지표가 예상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미국 달러 지수가 상승한 것에 대한 결과로 분석됐다고 하는데요. 최근 발표된 경제 지표를 보면 8월 미국 소매 판매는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전월 대비 개선된 모습을 보였다고 하고요. 8월 산업 생산도 증가하면서 미국 경제가 비교적 견조한 회복세를 이어가고 이러한 경제 지표의 개선으로 인해 미국 달러 지수가 상승하면서 금값 추가 상승을 제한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상승 이후 하락을 하며 잠시 보이는 횡보 구간 움직임에 맞춰서 진입을 해보았고요. 차트에서 보이는 대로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에 따라 숏 또는 롱 방향으로 양 방향으로 진입을 해보면서 175달러의 수익을 챙겨봤습니다. 이런 횡보 구간이 단타로 수익을 내기에는 정말 수월한 것 같고요. 5,000달러로 시작해서 연휴 전인 9월 13일 그리고 오늘까지 두 번 진입으로 인해서 304달러 수익 중입니다. 오늘도 욕심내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요즘 들어서 달러 또는 저처럼 금 시세 차익에 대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 또는 하락에 대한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르기만을 기다리면서 장기 투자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과 주식처럼 수익금에 대한 상한선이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주말을 제외한 평일 24시간 동안 언제든지 투자가 가능하고요. 휴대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통해서 간편하게 다운로드를 받은 후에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의 투자도 가능하니까 모의 투자 해보시면서 공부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의 투자나 이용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창에 남겨드리는 링크 통해서 쪽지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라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공유 채널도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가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투자를 하실 때에는 인증된 거래소에서 안전하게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제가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 거래소 ATFX나 트레이딩 플랫폼인 메타트레이더4, 입출금 서비스인 전자화폐 거래소 이바이에 대한 정보는 메인 영상이나 이전 영상인 ATFX에 대해서 알아보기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